보자. X가 A보다는 작고 일보다는 크다라고 했네. 그러면 A가 일보다 큰 거 맞지? 그럼 증가함수야, 감소함수야? 어, 그걸 알고 있네. 증가함수라는 거 알고 있네. 그리고 밑을 다 통일하면 되겠네요. A는 로그 에이엑스 그대로 놔두고 B는 로그 A에 로그 에이엑스 얘도 그대로 놔둬. 얘, 얘 자체가 어, X랑 비교되면 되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 뭐 앞으로 나오거나 이런 것도 안 돼요. 그냥 그대로 놔둬 비교할 거고. 자, C는 어, 어, 얘는 치환해서 생각하는 게 좋겠네요. 치환해서. 어, 어, 아니다. 이건 생각해야겠다. 자, 얘는 요렇게 하세요. 요렇게 냅둬. 자, 이렇게. 자, 뭐 할 거냐면 이거 자체로 비교가 좀 힘드네. 그래서 이거 자체로 비교하는 방법도 쓸 거고 차를 쓸 거야. 차. 어, 차를 해서 뭐 영보다 크면 원래 뒤에 뭐 이런 걸로 문제를 풀 겁니다. 자, 요렇게 돼 있죠. 맞죠? 사실 제일 간단한 방법은 적당한 수를 집어넣고 문제를 푸는 게지. X에다가 적당한 수 집어넣고 A에다가 적당한 수 집어넣고 이게 어, 가장 머리 안 쓰고 풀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으로 하고 푸세요. 예. X를 이, Y를, A를 삼 뭐 이런 식으로. 괜찮아? 얘는 어떻게 돼? 로그에 삼에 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까? 자, 얘는 B는 로그에 어, 삼에 로그에 삼에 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, 여러분들? 자, 그 다음에 C는 로그에 삼에 이에 제곱 이렇게 되지, 맞지? 아, 어, 근데 좀 맞는 게 좋지 않겠어? 숫자 같은 걸로 바꿀 수 있는 게 더 좋지 않겠어? 그래서 얘를 사로 바꿉니다. 이렇게 해보면 이제 조금 요령이 생기겠죠. 사로 바꿔버려요. 이렇게. 이렇게. 괜찮니? 그래도 만족해야 될 거 아니야, 맞지? 자, 얘는 뭐예요? 이의 이 제곱 밖으로 나가니까 이분의 일 돼버린 것 같습니까? 자, 얘는 B는 크기가 실제로 구할 수 있게 얘가 이분의 일이죠, 맞죠? 어, 그러면 사의 이분의 일이니까 어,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고 어, 얘가 이분의 일이지, 맞지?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, 맞죠? 밖으로 나가면 이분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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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이렇게 돼버리네. 어, 얘는 같아, 같아져 버렸네. 그럼 비교가 안 되잖아, 맞지? 그죠? 음, 다시 해야죠. 그러면 계산이 뭐 틀렸거나 그러지 않겠니? 로그에 사에 로그에 사에 이 맞습니까?
어, 쌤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니에요?
아, 자, 다시 할게요. 자, 얘가 이분의 일 맞습니까? 자, 그럼 얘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, 얘는 이의 이 제곱. 잘못됐네요. 이 마이너스 일 나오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네요. 맞습니까? 네, 이렇게 되고. 자, 얘도 마찬가지. 자, 얘가 뭐였어? 이분의 일이었지, 맞지? 사분의 일 이렇게 되네요. 자, 그럼 누가 제일 작습니까? 얘가 B가 제일 작네요. B, 그 다음에 A 아니고 C, 그 다음에 A 이렇게 B, C, A 이렇게.
어, 삼 번이 정답이 되겠다. 그래서 적당한 수를 집어넣는 것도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질문.